오늘 경매 물건 일단 그 위치 한번 볼게요. 여기가 부평이고요. 그리고 동수역하고 백운역 사이에 있는 타운형 빌라 되겠습니다. 위치는 여기고요. 동수역에서 들어가면은 거리가 한 1km 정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 이 부분이 이제 언덕이고요. 이렇게 산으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는 거고요. 그리고 백운역에서 와도 같은 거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마을 입구가 있고, 마을 입구에서 골목으로 들어가면 1km 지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물건 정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정일 그린타운, 타운형 빌라고요. 지금 매각기일은 11월 17일입니다. 11월 17일이고, 지금 요 건물이 4층 건물인데요. 그 지하 1층부터 4층까지, 그리고 층마다 3세대씩 있습니다. 그래서 총 한 동에는 한 15세대가 같이 있고요. 총 이게 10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희 경매 물건 여기 8동에 101호입니다. 1층에 위치하고 있고요. 총 그 지분은 토지 지분 한 4평 정도 되고 건물은 12평 정도 됩니다. 감정가가 8,700인데요. 지금 현재 3회 유찰되고 최저가가 2,984만 1,000원, 34%까지 떨어진 그런 물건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된 채권자가 지금 현재 주택보증공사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허그에서 임차 보증금 반환 채권을 양수한 승계인이죠. 허그가 승계인이고, 그리고 반환 채권을 포기하겠다. 그러니까 이제 낙찰 금액으로 뭐 퉁치겠다 이런 뜻입니다. 더 이상 인수할 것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인근 부동산 시세를 보시면은 지금 현재 요 부분이 되겠습니다. 요 부분이 되겠고, 요 부분에 이제 정일 그린타운에 두 개가 매물이 있는데, 저희랑 비슷한 물건이 이제 1층이죠. 1층인데 이것은 9천만 원에 나와 있고요. 근데 여기는 보니까 수리가 잘 돼 있어요. 수리가 잘 돼 있고 지금 깨끗하게 이렇게 방 구조는 투룸이고요. 투룸이고 화장실이 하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같은 빌라인데 이거는 지하 1층인데 4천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금액 자체가 거의 2배 가까이 차이 나거든요. 저희 8동 같은 경우에 보니까 지하 1층이라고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바깥에서 보면 1층이에요. 1층이고 저희 물건이 1층인데 실질적으로 보면 계단을 한 개 올라가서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1.5층이라고 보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 가격 차이가 이렇게 크게 난다는 게 조금 의아해 하실 수 있습니다. 저도 근데 한번 여기 가보니까, 실질적으로 가보니까 여기가 언덕이 좀 심해요. 그래서 이 입구 쪽하고 뒤쪽하고 아마 이 가격 차이가 이렇게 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고, 수리했냐 안 했냐 여부. 그래서 이 물건은 낙찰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매도를 할 것인가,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잘하면 큰 수익이 날 수도 있고, 안 팔리면 계속 또 안아야 되는, 약간은 뭐 인기 지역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리스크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제가 찍은 현장 답사에서 찍은 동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동수역 2번 출구고요. 동수역 한정거장 더 간 부평역입니다. 동수역 인근에는 이게 벌써 다 재개발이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게 이제 그 뉴정일 그린타운으로 올라가는 입구 쪽인데요. 이렇게 여기서부터 좌우로 1동부터 10동까지가 있는데 이 언덕이 굉장히 가파라요. 저희는 8동인데 제일 끝에 위치하고 있어요. 그 주차는 이렇게 될 수 있는 공간이 조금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 될 수는 없고요. 이 공용주차장이 한 100m 정도 떨어져 있는데 공용주차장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요약표 한번 보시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위치는 동수역과 백운역에서 1km 떨어져 있고 현재 3회 유찰되었다. 그래서 3천만원대에 감정가 8,700만원인데 뭐 한 3천만원대에 입찰을 할 수 있는 그런 가격이 됐고요. 보증금은 298만 4,100원이 되겠습니다. 시세는 제가 부동산 사무소를 방문을 했는데 그 사장님께서 저희 동이 8동이지 않습니까? 근데 그 옆에 그 7동 같은 경우에 4,500에 매매가 됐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물건도 한 4,500 정도를 보지 않나 이렇게 보고요. 저희가 한 입찰을 3,500 정도 한다면은 수익률이 한 29% 정도 나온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이게 이제 제 매각이 잘 안 되면 실입주 하시는 분은 뭐 상관없겠습니다만, 바로 매도하는 것이 이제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매도가 안 된다면 월세를 놔야 되겠죠. 월세를 보면은 한 월 30만원 정도 그냥 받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월세가 제 전부 우리 수입이 되는 게 아니라 경매를 하시게 되면은 전부 수익으로만 생각하시는데, 앞으로 이게 건물이 사용기간이 있잖아요. 사용기간이 끝나면 보통 50년으로 보는데, 사용기간이 끝나면은 이제 다시 재건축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때 들어가는 비용이 또 발생하겠죠. 그래서 감가상각을 해야 되는데, 시세가 한 재건축 비용이 한 4,500이다. 지금 시세다 하면은 앞으로 사용기간이 한 26년 정도 더 남아있는 것 같고요. 그렇다고 보면은 1년에 한 200만원 가까이 감가상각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월 15만원 정도가 비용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실질적인 수익률은 한 연 5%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간단히 이 물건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